아이, 울었다.
울지 마.
나, 안 울어.
뭐 그렇게 슬퍼? 풀쩍 풀쩍.
언니, 화장실 갔다 와. 진해하마. 하마야, 하마.
솔빈이 또?
지금 세 개 안 먹으면 진짜. 진이 표정 봐. 솔빈아 웃어 웃어.
잘 지워줄게.
다 지워줄게.
다 지워줄게. 걱정 마.
아, 몰랐어, 몰랐어.
안 보여, 안 보여.
아, 몰랐어, 하나도 안 보여.
티 안 나.
아, 그럼요.
그럼요.
똑.
요즘이 스마일. 요새 팬이 안 돼, 안 돼, 솔직히 뭐라고 했는데. 팬인데 안 되게 뭔 팬이야.
너야말로 팬.
우와.
우와! 진이 오빠다, 진이 오빠.
풀 버전 듣고 싶다.
괜찮아.
아니야!
진이도 보여줘.
솔빈아. 솔빈아. 솔빈이.
뭐야, 기자회견장이야?
기자회견.
뭘 잘못했어? 뭘 잘못했어?
기자회견 아니죠? 기자회견이네. 상훈이 나와. 울게 한 사람 나오세요. 누구야? 상훈이 나와.
혼내러 간다.
누구세요? 너 나와.
나 어디로 가야 돼? 내, 내 자리.
나오나? 어. 아.
와, 근데 진짜 이틀 뒤면 사 주년이다.
그렇지. 오늘, 내일, 모레. 모레. 모레 사 주년이야. 우리 팬들, 우리 사 주년이야.
와.
축하해. 진짜 고마워요.
우리 라떼가 없었으면 라붐은 붕괴됐을 거예요, 그쵸?
그럼 맞아요.
맞아요.
붕괴는 조금 무섭다.
그치, 왜냐면 같이 가는 거니까.
그건 맞아.
라떼가 없으면 우리도 없어졌겠지. 그쵸, 과장님?
맞아. 진짜 고마워요. 사 년 동안 고생도 많았고 진짜 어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우리
촉촉하다 마음이 정말.
방송하고 와서 되게 막 피곤하고 한데도 할 때, 할 때 피곤해요. 근데 하고 나면 다들 에너지가 뿜뿜 돼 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도 신기하다고 막 그러거든요.
기를 받아.
라떼도 그런가요?
네.
거짓. 목소리가 너무 작았잖아요.
어, 소연이 운다. 소연이 운다. 울어라, 울어라.
울지 마, 바보야!
어, 오, 버진예, 버진예.
어, 이러다 오늘 다 울겠는데? 왜? 왜 퍼지네요?
어?
온몸으로 퍼진
온몸으로 버진예.
아, 퍼지네.
뭐야, 새삼스러워.
나 생각하고 쓴 거야, 가사?
아니요.
어.
저
되게 약간 좀 그거 있다. 그 뭐라 그러지? 자기
아니, 그게
아니요, 배진예 씨.
자기 위주로 생각하는
아니라 나도, 나도 몰랐는데 자꾸 퍼지네, 퍼지네 하니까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거지.
퍼진예? 아, 아니요, 배진예 씨. 전혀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겠어요.
진짜.
지금 저지 입고 아, 알겠습니다. 이러니까 굉장히 약간 까,
그 전인권 성대모사 하는 것
백수가 됐어요?
까리하신 거 아시죠?
같아.
아, 지금 내가 왜 그랬냐면
까리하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팬들이 입은 이유는 머리카락을 넣으면 단발처럼 보여가지고 <laughs> 단발하고 싶어서 입었어요.
헐.
지엔 언니가 단발머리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어, 네, 반응 너무 안 좋은데?
봐, 이거 봐봐.
그래서 내가 계속 팬들 사인회하면서 눈이 마주치는 팬들 할 때 다 이렇게 해요, 다.
사람의 생각은 다 똑같구나. 어.
No man.
다 이래가지고 한 명도, 한 명도 없었어.
<laughs> 이거 봐, 사람들 생각은 다 똑같아.
그래서
아, 진짜? 대박이다.
그, 그런, 그 정도인가 봐.
그 정도인가 봐.
그러니까.
대박이다.
어, 차라리 양갈래가 낫대요. 세상에 그 얼마나 얼마나 별로라는 거야?
차라리 안 갈래? 하지만 여러분, 긴장의 끈을 놓지 마세요.
왜?
갑자기 인스타에 딱 사진이 올라왔는데 딱
삼갈래, 삼갈래.
우와. 삼지창 머리하고 나타날
사지.
차라리 삭발하는 게
거예요.
삼지창.
낫다는 분이 계세요.
그래도 탈덕하면 안 된다. <laughs> 탈덕하면 안 된다.
단발, 단, 단발 언젠간 해볼게요.
어, 언젠간 좋아요.
언젠간.
그래, 살면서 언젠가 한번 해봐.
네. 아니, 언젠간.
언젠가. 제가 중학교 때 해보고 안
그게
휴식기 때.
해봤거든요.
진이야 하고 싶은 거 다 해.
한 삼십 대.
어, 진짜?
삼십 대부터.
하고 싶은 거 다 해.
어?
삼십 대부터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 삼십 대부터?
응.
아.
알겠어. 우리 팬들이 싫어하면 뭐 할 수 없지.
응.
근데 삼십 대 되면 단발 잘 어울릴 수 있어.
어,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아, 그래요?
응.
어.
그러니까 지금은 안 하는 걸로.
오케이, 오 년 뒤에 한번 해볼게요.
중단발, 중단발, 중단발.
그럼 오 년 뒤에 내 인스타에 올리면 댓글 달아줄 거예요?
하트 눌러줄게. 하트는 눌러줄게요.
하트 눌러줄 거야? 알겠어. 그럼 삼십 살 때 할게요. <laughs>
그래.
그래.
갑, 갑분싸. 하지 말라고.
갑분싸.
아이고. 또 랩, 랩, 또 랩하고 싶어가지고.
너 왜 이러냐?
자, 비트 주세요.
도망가, 도망가.
아, 나 진짜 랩한다, 진지하게.
마이크 에코도 있어.
두근두근대 나 자존심을 잃지 사랑 속에서 나 길을 잃은 길지 놓치지 않겠어. 방아쇠를 잡아 네 심장을 향해 싹 박아 박아. You my boy 내게 number one boy give me
아니, 근데 저기서 아, 잠시만요. 에코 넣어주셨어요. 맞죠? 에코 넣어주셨어요. 아, 잠시만요.
너랑 함께 하겠어.
유정 언니.
이거 내가 좋아하는
언니의 특성은 준비성이 정말 철저한 거잖아요.
아니야.
어제 솔직히 말해.
준비했다. 아니야, 이거
아니, 어제 영상 보더니 그거 이거야?
이거 이 노래 몰라? Falling in love, fall- 이거 내가 자주 부르는 거잖아. 거기에 나오는 랩이에요.
아, 이게 그 투애니원 선배님 노래.
네. 그리고 제가 이어폰 꽂고 혼자서 가끔 심취해가지고 이렇게 랩 따라하거든요.
아, 어, 요새 언니 연습하는 랩 그거 있어요.
뭘? 내가 무슨 랩을 해?
교수님이 지- 긴팔 입고 오래 강의실로.
아, 밤새 아, 그거 몰라. 밤새 모니터에 많은 침이 야, 너 가사 좀 줘보세요. 나 가사 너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그럴 때 프리스타일 해야 돼.
나 랩 땄어, 그거 그때.
아, 왜 코인 노래방이냐고.
왜 소연이도 랩 잘하잖아. 소연이 랩 가사 다 알잖아.
five, six, seven, eight.
얘는 영원히 빠져들게 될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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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제발.
소연, 지엔, 헤이, 헤이, 너 빠져들게 될 거야. A, A, B, O, U,
어, 이 년 전이죠.
아니, 매니저님이랑 해가지고 이거를 그냥 거의 무슨 한 사골 공부 우려내듯이 이 년을 막 하고 있으니까 나한테.
왜 그런 랩을 했어요?
어, 아니, 이거부터 해가지고 이것도 앞으로 한 아직 남았어요. 한 이 년.
아, 웃겨.
너무해, 진짜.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조금 축축하네요.
여러분, 음, 오늘 좀 촉촉한 날이죠. 약간.
아. 어, 이 셔터 소리가 약간 빗소리 같아.
그래요.
아무
우리 함께.
저술 먹은 거 아닙니다.
우리 팬들 이해 못했는데
오해하지 마세요.
어, 나는
진이 언니 개인기잖아요. 이해 못했는데 팬들이 약간 한번 보여주세요, 이쯤에서. 아, 왜요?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그 감성 아니에요.
그 가사가 너무 좋잖아요.
아, 그럼 새벽 감성이에요?
네, 어, 새벽 감성이에요.
어, 아, 그럼 노래 불러주신다는.
아니, 나 사실 나도 랩 준비해볼까 생각 중이야.
자, five, six, 자, five, six, seven, eight.
어, 나 랩 아는 건 하나도 없네. 불꽃놀이! 뭐야? 뭐지?
에코 주시지
다이나믹 듀오 선배님 노래.
부탁해요. 되게 창피하거든요, 지금. 에코 안 주셔도 돼요.
자, 그럼 불.
불꽃놀이 주제로 프리스타일 갈게요.
자, 둘.
아, 사이퍼?
그러니까 어떤 감성을 원해요?
좀 새벽 감성이라며.
새벽 감성 랩이요?
네. 지엔 하면 새벽 감성 노래죠.
그치.
근데 그걸 랩 버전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치, 그치.
자, 오, 육, 칠, 팔.
나는 어제 어제 잠을 못 잤어. 왜죠?
이게 랩이야?
내 팬이 아홉 번이나 지엔이라고 써달라고 했는데 진예라고 한 번도 안 써줬어.
에?
그래서 잠을 못 잤어.
무슨 말을 하시는 거죠, 지금?
아니, 내 팬분이 아홉 번째 팬사인회 왔는데 진예라고 써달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한 번도 그렇게 안 써준 거야.
아. 아.
그래서 잠을 못 잤어.
어머, 이, 인성 어떡해요?
그러니까 아, 지예 인성!
인성!
안 돼, 안 돼, 안 돼.
인성 논란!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못 잤어요, 진짜. 아, 그럴 수, 그럴 수 있어요.
아,
미안한 마음.
반성 중이에요. 요새 진짜 의식의 흐름대로 자꾸 허튀어나와가지고.
아. 아니, 아까 전에 이거 아까 전에 그 차를 타고 이제 매니저님이랑 여기 팬사장 들어오는데 팬사장 가까이 왔을 때 지, 매니저님이 여기 우리 왔던 데야.
응.
그래서 우리 매니저 우리 멤버들도 아 왔던 데구나, 아 왔던 데구나 다 이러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 왔던 데야 진이가 방, 분명히 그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한 일 분도 안 지나서 뭐야 여기 우리 왔던 데잖아 갑자기 이러는 거야.
무서웠잖아.
진짜 나 진짜 무서웠잖아.
소름 돋았잖아.
근데 우리 요즘 맨날 그러잖아요.
어.
했던 얘긴데 진이 언니만 한 오 분 뒤에 그 얘기를 또 물어보고 진이 언니만 한 박자씩 계속 그 얘기를 뒤늦게
어.
진예, 진예 스타일.
진예 언니.
진예 스타일.
진예 스타일.
진예 스타일 빰빰.
유정 언니가 랩을 안 하니까.
아 이거 너무 웃겨.
어, 어떡하지?
응원해.
언니.
언니 맞다네.
알람 소리요.
뭐래?
알람 소리로 해놓고 잠 확 깰 것 같아.
해놓자. 언니 좀 일어나게 해놓자.
야, 염해인. 왜? 너 아무리 편해도 신발 한 쪽 벗고 있는 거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아, 너무했네.
너무 빨리 신어.
왜 이거 우리 팬이 주신 거야.
그니까 신고 있어 소중하게.
그럼 내가 아끼고 신는 거지.
그래, 아껴 신고 있어.
어, 나도 작년에 받은 거 아직 지금 신고 있는데.
<laughs> 저기 안물.
티엠아이.
하나, 아니야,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이거 내가 창시한 건데 왜 내가 당해야 되지? 저 조금 지금. <laughs> 네. 일단, <laughs> 일단이야. 여러분, 오늘 좀 촉촉하지만 그래도 기쁘게, 아니다, 어, 행복한 마음으로 팬싸를 마무리 할, 할까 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여러분 조심히 가시고, 오늘 사 주년 미리 축하해줘서 고맙고, 오늘따라 왜 이렇게 운 사람들이 많아.
가시고. 누구야?
맴짓하게.
울지 마.
속상해. 나 울음 참았어 지금.
진짜 여러분 항상 감사하고 어 <clears throat> 항상 우리 옆에 살짝 달라붙어 있어줘서 항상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멀리서도 응원하고 있는 거 다 아니까 공카에 편지 써요. 볼게요.
볼게요. 댓글도 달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가 안 왔으면 좋겠다 지금. 뭐 할 말 있어요?
네, 오늘도 고맙고요. 어, 앞으로도 볼 일이 어, 또 분명히 있을 테니까. 네, 알겠죠? 왜요? 제가 뭐 진지하니까 오글거려요?
아, 안 진지한데요?
저 되게 진지한데? 어, 아무튼, 아무튼 고마워요.
네, 여러분 날씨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우리도 조심히 갈게요.
네.
안녕.
개강한 친구들과 <laughs> 또 평일 시작이니까 화이팅 하세요.
개강 화이팅!
우리 갈게요. 안녕.
안녕. 오늘 그 사 주년 전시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 고맙고 너무 감동이었어요. 고생해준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전시회 진짜 감사해요.
많이 올려줘요.
감동적이었어요.
당연하죠.
Thank you. 지금까지
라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조심히 가요.
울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준대.
아싸.
어?
잘 돌아가.
뭐야?